이월 이십삼일 복된 이 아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말씀은 시편 칠십육 편 일 절에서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직접 경험한 하나님께 찬양하라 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앗수르 왕 산헤립이 히스기야 십사 년에 남유다를 공격했지만 결국 수포로 돌아가게 됩니다. 하나님이 당신의 백성의 기도에 응답하사 지키셨기 때문에 그런데요. 약속된 하나님의 일하심이었어요. 이를 두고 다윗의 성가대장 아삽의 후손들이 승리케 하신 그 하나님은 유다에 알려지셨음을 찬양하게 됩니다. 이전에 깨닫지 못했던 하나님을 온 유다 자손들이 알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이전에도 그 하나님을 알고는 있었지만 이번 사건을 통하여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인도하심을 다시금 발견하게 된 것, 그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의 이름이 이스라엘의 크시도다라고 기쁨으로 찬양할 수 있게 하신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에서 밝히고 있습니다. 이 찬양의 근거는 절대 우리의 힘이 아닙니다. 그 근거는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이길 수 있고 회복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장막은 살렘, 곧 예루살렘에 있음과 함께 처소는 시온에 있음을 찬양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아무리 앗수르가 강하다 할지라도, 그래서 예루살렘을 무너뜨렸다 할지라도 그것은 여러분 잠시 잠깐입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회복의 은혜가 반드시 우리 가운데 있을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은혜는 세상의 기준에 충족하지 않을지라도 놀랍도록 임하게 됩니다. 이를 경험하여 알게 된 그들이 거기에서 그가 화살과 방패와 칼과 전쟁을 없이 하셨도다라고 찬양합니다. 아무리 막강한 군사력일지라도 전쟁에 능하신 하나님 앞에 그것은 헛될 수밖에 없음을 찬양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전쟁은 우리가 아니라 하나님께 속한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남유다만이 아니라 주변국 일대를 약탈하여서 산처럼 보여졌던 앗수르였지만 하나님은 오히려 그들에게서 영화와 존귀를 얻으신다라는 거예요. 마음이 강한 자, 곧 앗수르일지라도 하나님이 일하시니 어떻습니까? 가진 것조차 빼앗길 뿐만이 아니라 잠에 빠지는데 회생이 불가능케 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렇다고 그들에게 도움을 줄 만한 손을 만날 수도 없는 것은 하나님이 모든 것을 차단하시기 때문이다라는 겁니다. 자신의 이득을 위해 하나님을 외면한 자들은 반드시 그의 손에 의해서 멸망당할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하지만 그 판결은 하나님을 따르는 의인인 땅의 모든 온유한 자에 대해서는 구원하시려는 심판이 된다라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곧 약속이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은혜의 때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대적하고 또 외면했던 사람의 노여움은 오히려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이 된다라는 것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남은 노여움은 주께서 금하사 대적들은 우리 앞에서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잠잠하게 될 뿐입니다. 그렇기에 오늘 우리의 할 일은 우리의 여호와 곧 우리의 하나님께 선하고 갚는 그 은혜를 누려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찬양함인데 곧 예배다라는 거예요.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드리는 우리의 예배를 통하여서 사방에 있는 모든 사람도 마땅히 경외할 이에게 예물을 드리게 되는 은혜가 있게 된다라고 오늘 본문은 밝히고 있습니다. 오히려 우리를 짓누르던 고관들의 길을 꺾으사 세상의 왕들이 하나님을 가진 우리에게 두려움을 갖게 하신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일하심의 방식인데 우리 하나님의 이름으로 저와 여러분의 깃발을 세우시는 우리 하나님이 되십니다. 우리를 통하여 일하시는 것 아니겠어요? 그러니 여러분, 우리의 회복이 없고서야 어찌 이것이 가능하겠습니까? 그러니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을 예배하세요. 하나님을 찬양하셔야 합니다. 내가 경험한 그 하나님을 오늘도 변함없이 찬양해 보세요. 그렇게 하나님께 선하고 감사함으로 갚아내는 우리의 신앙생활이 하나님으로 말미암는 그의 일하심을 직접 목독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오늘도 그렇게 하나님께 선하고 감사함으로 갚는 그 예배를 드림으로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로 우뚝 일어서시는 여러분들의 귀하고 복된 삶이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